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밀리터리 지식채널 슈퍼소닉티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도 화제의 밀리터리 이슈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주제가 말입니다.
네. 네.
대한민국의 KF-21, 오랜만에 KF-21 얘기를 들고 왔어요.
양산기 말씀하신 거군요.
맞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일 호기 양산기체.
양산기체. 양산기체 일 호기. 네. 뭐 영상은 뭐 보신 분도 있겠지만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좀 깨끗한 영상.
맞습니다.
예, 깨끗한 영상.
예, 아주 깨끗하게 찍은 영상입니다.
예, 그리고 좀 이렇게 화질이 좀 더 좋은 걸로 예, 입수를 해서 보여드린 거고, 물론 뭐 다른 분들은 뭐 봤다 할 수 있는데 영상의 종류에 따라서 질에 따라서도 다, 다 느낌이 다를 수 있으니까.
맞습니다. 이 영상은 아직 아무도 그렇게 똑바로 보신 분들은 없으세요.
예, 예. 기존 영상은 뭐 좀 이렇게 가로세로 비율도 그렇고 뭐 글이 많이 글씨가 많이 들어가니까. 예.
예, 좋습니다. 그럼 이 KF-21 일 호기 양산 과정을 보시기 전에, 아, 저희 슈퍼소닉 티비의 공식 후원사하면 이제 여러분들 다 아세요. 바로 백진삼.
삼 백진사.
예, 광고 하나만 보고 가시겠습니다.
네.
백 년 된 산삼 일억 원의 가치. 여러분, 백 년 된 산삼을 직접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젠 백 년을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 현대기술로 구십구 퍼센트 그대로 복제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백진삼은 백 년 된 산삼의 디엔에이를 구십구 퍼센트 복제해 현대기술로 재현한 브랜드입니다. 산삼 복제 과정에 대해 궁금하시죠? 바로 이렇게 진행됩니다. 건강식품계의 혁신, 프리미엄 건강식품 브랜드 백진삼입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한마디로 활력이 필요할 때 미친 회복. 여러분, 딱 칠 일만 드셔보세요. 백진삼은 품질에 대한 미친 자신감으로 칠 일 이내 효과 없으면 백 퍼센트 환불. 딱 칠 일만 경험해보세요.
음, 이거 익숙한 맛이야 이거. 음.
아우, 이 끓어오르는 힘.
어우. 어, 근데 이게 더 진하네.
아, 이게 홍삼하고 비교가 안 되네.
어, 뒷맛이 더 진해요.
그러니까요.
예, 쌉싸름하면서. 어.
와, 이 백진삼, 산삼을 먹는 것이 훨씬 더 저렴하고 더 좋을 겁니다.
비용 대 효과 면에서.
그러니까요. 자, 산삼 건강식품 전문 브랜드 일 위인 백진삼. 여러분, 구경 한번 하고 가세요. 자, 그럼 오늘의 주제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시고 열광하시는 대한민국의 KF-21 보라매 전투기 일 호기가 제작 양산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조차 이미 예전 얘기가 돼버리죠.
그렇죠.
다가오는 이제 오월 뭐 초순에 뭐 흘러나온 날짜는 이제 구 일인데 그 뭐 그 전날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아주 유동적인데 양산형 일 호기가 그날 이제 일반 공개, 언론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네. 음. 네네.
근데 물론 이제 크게 행사를 이제 예, 오월에 근데 행사를 크게 뭐 할까 하다가 이게 또 지금 실제 공군에 인도하는 게 또 이십육 년 말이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시험 평가 뭐 테스트 뭐 이렇게 안전한지 그걸 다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비행을 또 나가야 되고, 그래서 조촐하게 일단은 하기로 했는데 공개는 된다.
어. 오월에요? 어. 네. 네.
그래서 딱 한 달 남았죠.
오월이면 바로 다음 달이에요.
만 한 달. 날짜 시점은 오늘 기준으로 하면 한 달 남았는데, 그래서 그 전에 이제 그 쇼츠 영상이라서 뭐가 이제 그 놔두긴 했는데 저희가 이제 보여드린 거는 이제 깨끗한 영상으로 보여드린 거고, 예, 짧긴 하지만은 거기에 뭐 잡소리 안 써놓고, 그러면서 이제 오월 달은 이제 기다리게 되는 거죠.
예. 네. 음. 아유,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양산 일 호기가 이제 등장하면 줄줄이 이 호기, 삼 호기, 사 호기 계속 이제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음.
한꺼번에.
음.
그러면 뭐 올해 이십오 년 말이면은 그래도 한 열 대 정도 전체 그, 예, 라인업에 생산 라인 거기 자체에 이제 한 열 대 정도가 이제 모여 있는 게 기존의 이제 그림하고 또 모양새가 다른 거죠.
열 대 정도. 어.
예, 그 현장을 뭐 가서 이제 보면은 뭐 사진은 이제 함부로 못 찍으니까 보면은 이게 쫙 도열돼 있는, 그 줄줄이 쫙 있는 이제 그런 모습을 이제 볼 수 있게 된다.
아. 음. 네네.
이제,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리고 이제 이십육 년도 되면 더 이제 더 많이 늘어나겠죠, 숫자가.
아, 그렇겠죠.
예, 그래도 뭐 이게 최종 사십 대가 일 차 블록 원 생산이기 때문에 이게 계속 빼내고 해도 또 등장하고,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뭔가 이 전투기가 등장을 이제 한다.
음.
기존에 시제기 여섯 대가 다였는데, 그래서 뭐 이제 블록 투까지 가기까지는 지금 뭐 시간이 더 걸리겠지만은 뭔가 사업이 이제 진행이 되는 느낌이 이제 확 오는 거죠.
네. 음.
그래서 뭐 이 좀 그 영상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무슨 프라모델 조립하듯이,
예, 착착착착. 예, 기계화 돼가지고, 어.
예, 물론 이제 전에 시제기 개발 그 초기에 조립할 때 그때도 이제 그런 비슷한 모습이었는데 그때보다 약간 좀 모양새 이렇게 위치가 뭐 좀 달라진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좀 더 규모가 있는 것 같고.
어, 그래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일 호기는, 양산 일 호기는 이제 한 달 있으면 등장을 이제 완전히 이렇게 다 조립이 다 되고 비행할 수, 나갈 수 있는 수준, 수준으로 돼 있는데, 그 전에 이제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이 케이에프 이십일이 과연 이게 역사가 어떻게 되느냐, 개발 이게 하-, 해서 이렇게 나오기까지 어떻게 알고 계시죠?
음. 음. 네네. 네네.
그 역사를?
어, 언뜻 제가 알기로는 뭐 김대중 정부에서부터 시작이 됐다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김대중 정부 때라면 몇 년도로 지금 이렇게
이천일 년 시월 아닙니까?
이제 그거의 출발점이 다들 그렇게 알고 있죠.
아닌가요?
근데 이제 최근에 제가 뭐 자료를 좀 발굴을 했는데, 뭐 가지고 있던 자료인데 그 이제 뭐, 뭐 이렇게 정리하다 보면 나오는 거 있잖아요.
아.
그래서 그 기억이 이제 나, 나긴 하는데, 실제로는 저도 짜 깜짝 놀란 게, 그냥 옛날 자료를 제가 가지고, 가지고 있길 좋아하다 보니까 옛날 뭐 보도 자료라든지 안 버려요.
아. 예, 예, 예. 네. 네.
저도 매니아 근성이 있어서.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보니까 뭐 구십칠 년도 십일월 달에 당시 삼성항공에서 그 케이에프 십육이 막, 막바지 생산을 이제 막 면허 생산을 하던 시절이기 때문에 홍보 자료들이 좀 나왔었거든요.
네. 어.
그래서 그걸 이제 껍데기 이제 제목을 보니까, 아, 그렇지, 뭐 케이에프 십육 관련된 거 더 나가서 뭐 티 오십 정도.
네.
그래서 다 이렇게 들춰 보니까 이미 그때 케이에프엑스라는 말이 등장하더라고요.
야, 그러니까 당시 구십칠 년 십일월 칠일 삼성항공산업 시절에 대표이사 유무성?
네, 예, 맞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십일 세기와 항공산업에 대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그 내용 자체가 서두에 써 있는 게 그 국방과학 연구소하고 이제 뭐 세미나 비슷한 회의를 이제 했나 보더라고요.
네. 아, 이미.
예, 그 당시에.
예.
그래서 그 당, 지금 핵심 얘기가 어, 한국형 전투기를 이제 미래 이천십 년대에는 이제 좀 개발을 해야 되지 않느냐, 그 얘기가 있었던 거예요.
어.
그러면서 그 증거 자료가 이제 뭐 문장으로만 돼 있으면은 좀 그렇잖아요.
아.
좀 뭐 재미가 없는데, 자, 이제 그림 이제 보여주시죠.
네네.
그림이 등장합니다.
예, 그러니까 구십칠 년 십일월 칠일이에요.
음. 네.
이러면은 김영삼 정부 때부터 이미 스타트를 했다는 얘긴데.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구십칠 년 십일월 달이면은 아이엠에프를 때려박기 한 달 전이에요.
네. 그, 에, 맞아요.
예, 바로 직전이에요.
예.
그래서 야, 이게 역사가 이렇게 되는구나. 이미 오래전에 상당히 장기 프로젝트로 존재를 이제 시작을 한 거다.
음.
그러면 이게 케이에프 그 당시에 X였는데, 아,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의 항공산업이라는 게 이제 뭐 다른 뭐 회전익기 포함해서 최초에 출발한 거는 뭐 팔십 년대 대한항공이라고 그러는데 그건 아니고 그냥 그냥 단순 면허 생산이고, 진정한 대한민국 항공산업의 시작과 발전을 이제 도, 되기 시작한 거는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 면허 생산 때부터.
음. 네네. 음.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구십일 년도 삼월 달에 이제 에프에이십팔 호넷을 엎어버리고 이제 선정을 이제 바꾸죠.
네네.
지금 에프 십육, 케이에프 십육으로.
예.
그리고 이제 뭐 공장을 이제 뭐 부지를 또 확장하고 뭐 이제 부지 확보도 이제 그 다음 단계가 구십이 년도.
음.
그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자재, 자재물들을 이제 미리 발주해서 확보를 하려면 이제 구십삼 년도.
음.
그리고 이제 이 면허 생산 백이십 대 중에서 그 당시에 어 초기 열두 대는 그냥 직도입을 하기로 했어요.
네. 음.
복좌형 중심으로. 그래서 구십사 년도 십이월 이십삼일 날 직도입기들이 이제 사천 그 공장 옆에 공수가 돼서 미국의 수송기로, 그래서 행사도 있었어요.
네. 음.
그래서 구십사 년도. 그리고 이제 구십오 년도에 케이에프 십육의 이제 단순 조립, 이 단계예요.
네.
삼 단계로 이제 있는데 이 단계에 단순 조립 생산을 했고 행사도 했었고, 그리고 이제 구십육 년도에 그 초도기체들이 이제 공군에서 본격적으로 운영을 하면서 뭐 좀 사고도 있었고 추락도.
네.
그러면서 벌써 구십칠 년도에는 이제 단계가 삼 단계인데 완전 우리가 이제 뭐 부품, 단순 부품 같은 걸 국내에서 만들어서 이제 납품하고 받아서 조립하는.
네. 음.
근데 구십칠 년도에는 케이티엑스 투라는 지금의 이제 티 오십이죠. 그게 이제 막 착수가 될 때 엔진을 선정, 미국 거를 엔진을 선정을 해야 된다 하면서 들어갈 때 시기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그 다음 단계를 미리 한국형 전투기를 결국 개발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네. 아.
우리 국산 전투기를, 이거는 티 오십, 그 당시에는 케이티엑스 투인데 이거는 이제 초음속 훈련기다.
음. 네.
그리고 잘해봤자 뭐 공격기다.
네네.
경공격기. 그러면 아주 완전한 전투기는 그 다음 단계는 이제 해야 된다, 개발을. 근데 이게 거꾸로 그 당시에 이제 삼십 년 전을 거슬러 올라서 제가 그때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
음.
내가 이제 기억을 되살려 보니까 감히 뭐 한국형 전투기는 생각도 못할 때야.
네. 어, 그 당시에는.
약간 좀 뭐 그 당시에는 그게 뭐 우리가 무슨 기술도 없는데 뭐 지금 이제 면허 생산하는데 그러던 시절이 기억이 나더라고.
예.
그때 당시에.
음, 그땐 그랬겠죠.
그리고 티오십이라는 게 계획을 대고 있는데 저게 잘 나올까?
아, 티오십조차도?
의심이 그냥 가득, 예, 의심이 그냥 가득했던.
어,
아, 뭐 그냥 지켜보지 뭐. 그 당시에 케이티엑스 투였어요.
예, 예.
그러면서 구십칠 년도, 팔 년도 되면서 이제 드디어 이제 이천이 년도에 티오십이 이제 첫 비행을 성공했고, 그리고 그날로부터 한 뭐 십오 년 지나니까 이제 아주 뭐 서로 논란 끝에 케이에프엑스가 이제 확정되면서 이 명명 케이에프 이십일로 바뀐 거는 또 그 다음 얘기고.
음,
자, 그러면 이제 이거에 한 삼십 년이 걸린 건가요?
음,
삼십여 년?
삼십여 년 좀 안 되죠. 예.
이렇게까지 오기까지.
네네.
야.
구십칠 년도부터 이 발표가 나왔으니까.
근데 저거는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이 이렇게 뭐 저부터 이게 상상을 못하던 시절이니까 확산이 되거나 뭐 저걸 이제 발표를 했어도 확산이 안 되는 상황이었죠.
네네.
그리고 그 당시 기사를 이제 뭐 쓰시는 언론사분들이 저 부분은 그냥 넘어가죠.
네네.
이게 뭔 소리야?
<laughs> 이게 되는 소리야?
<laughs> 뭔 소리?
되겠어?
그러니까 니네 삼, 삼성항공이나 뭐 국방과연구소의 꿈이겠지.
어.
에이, 넘기고 그냥 뭐 연설을 뭐 했나 보다.
어.
내용을 얘기했는데 그것만.
어, 당시엔 그런 분위기였네요.
예. 근데 이게 인생이라는 게 흘러왔는데 그러고 보니까 지금은 야, 이게 오래됐구나.
어. 네.
우리가 흔히 얘기하던 하, 뭐 방송국에서 얘기했던 뭐 이천일 년 시월달 공군사관학교 뭐, 뭐 졸업식 때 이게 아니네.
음. 네. 아니에요. 그 전이에요.
그죠? 그 전이네.
예, 구십칠 년도.
케이에프 엑스라는 말 자체가 존재한 게.
예.
그리고 그 지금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랩터를 흉내냈네. 그래가지고 이천오 년도쯤에 이제 가면은 중간 그 단계로 가면은 그때 티오십이 이제 한참 뭐 시험비행 뭐 양산을 한다, 뭐 공군에 이제 뭐 양산에서 지금의 케이에프 이십일처럼 넘겨야 된다, 막 공장에서 막 만들고 있을 때예요.
음. 네. 음, 음. 네.
그 당시에는 이 케이에프엑스가 이름은 그대로인데 어떤 그 제가 기억이 이제 취재를 했던 현장이 뭐 대전에서 대전 엑스포에서 무슨 아이들을 상대로 그 전시회가 있었는데 거기에 케이에프엑스 모형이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네. 아.
이천오 년 팔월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이천오 년 팔월에.
근데 그, 그거는 이제 인터넷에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은 제가 찍어서 올렸던 사진이 돌아다녀요.
네.
뭐 출처 없이 돌아다니니까.
아, 그래요?
근데 모양새는 오징어가 날렵한 오징어 전투기. 예, 다 이게 좀 짤막하고.
음.
즉 사실은 또 이게 실제 대중한테 알려지기 시작한 거는 이천오 년부터 봐야 되고, 그전에는 이제 케이에프엑스를 얘기하기보다는 야, 티오십 양산 이거 제대로 되겠냐?
음.
많이 배치해야 되냐? 많이 사야 되냐?
음.
그 다음에 이거를 무장을 시켜서 에프오십을 한다면 이제 그게 논란이 이제 시작이 되던 시절.
아.
이천사 년부터.
사 년부터.
그러니까 또 그 시절도 케이에프엑스는 나중 얘기인데 이미 특정 전시회, 공군과 뭐 에이디디나 같이 전시를 하는 장소에서는 오징어 전투기라는 딱 X가 무장을 다 달고, 그래서 제가 가서 그냥 뒤집어졌죠.
케이에프엑스로. 예. 음.
이게 뭐야? 하면서 열심히 사진 찍었던 기억이 나요. 그건 이천오 년도.
어. 그때부터 이 밀리터리 매니아에게 대한민국 이 케이에프엑스 전투기에 대한 꿈을 꾸게 만들었네요.
뭐 좀 개인 자랑 한 말씀 더 드리면은 그걸 이제 혼자 뭐 일종의 단독이었어요, 그 당시에.
음.
지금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뭐 지금으로도 생각, 거슬러 올라가면 상상할 수 없던 시절이니까 찍어서 제 월간지 디펜스 타임즈 이천오 년 구월에 냈더니 구월에 그때 좀 책 좀 팔렸습니다.
어, 그렇죠. 그렇죠. 음, 이천오 년 구월. 예. 아, <laughs> 아, 당시에도.
그렇죠. 예, 그리고 그거를 이제 무단으로 스캔해서 이렇게 돌, 이렇게 돌리는 사람들도 있었고.
어.
예, 그래서 그, 그건 또 이십 년 전이잖아요.
음.
근데 그 이미 훨씬 전에 케이에프엑스라는 단어는 구십칠 년 십일월 달에 삼성항공에서 이미 공개를 했다는 거죠.
네네.
물론 이제 삼, 삼성항공의 어떤 주된 세력들이 결국 이제 카이로 다 이제 된 거죠.
음.
통합되면서 기존에 뭐 현대나 대우 쪽에 다 흡수 합병하면서.
네.
그래서 기원, 소위 KF 이십일, 전에 케이에프엑스였는데 그 기원은 훨씬 더 거슬러 올라간다.
음. 다시 말씀드리지만 구십칠 년도부터 시작됐다.
이, 예. 그러면 이제 구십칠 년대 그런 그 지금 이제 보여드렸지만은 이런 이제 발표문 자체가 어떤 세미나 비슷한 회의에 비슷한 공개된 장소에서 이렇게 줄 때, 나눠줄 때, 그러니까 제가 입수를 했던 거고, 그러면 이미 그 자체의 계획 자체는 그 더, 더 전에 이제 이름도 만들어야 되는 거고, 야, 우리가 먼 훗날 이천십 년대는 이거를 진짜 할 수, 할 수 있을까?
네. 예. 그렇죠. 그 전이란 얘기잖아요. 예. 음.
있지만은 만들 거야. 그러니까 지금 뭐 앞으로 현재 진행 그 당시에 거꾸로 가서 케이티엑스 투, 티오십이죠.
네.
이거 잘 만들어야 돼. 이걸 잘 만들어야 진짜 한국형 전투기를 할 수 있어. 어, 랩터, 랩터, 그러니까 그림을 이제 갖다 쓰기에는 랩터를 갖다 썼는데 그게 참 우연, 우연하게, 좋은 쪽에 우연하게 이 이천오 년도부터 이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엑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월간지 발표를 이제 이렇게 보여준 다음에 베이비 랩터란 말이 이제 시작됐죠. 베이비 랩터, 베이비 랩터.
그때서부터. 예.
최근에 베이비 랩터 얘기했잖아요.
아니, 왜 해외 밀리터리 매니아들도 베이비 랩터라고 부릅니다.
음, 음. 그래서 이게 그 뭐 뜬구름 잡기, 뭐 근거 없는 뭐 이런 말들, 단어들이 아니라는 거죠. 이미 그 옛날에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다 그건 다 준비가 돼 있었다.
음. 야, 그러니까 거의 뭐 삼십여 년 전부터 이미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음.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티오십을 같이 공동 개발했던 록히드 마틴사 중심으로 최근에 그 케이에프 십육의 삼십 주년 작년에 뭐 행사도 했는데 뭐 기사도 좀 많이 나왔죠.
네. 네. 네.
그 의미를 이제 부여하면서 그 록히드 마틴의 이제 서울에 사무실 계신 분들이 자랑을 이제 지사장도 그렇고 자랑을 하는 게, 아, 다 이게 있었으니까 공개된 장소에서 이게 다 KF 십육 면허 생산 잘하고 티오십 잘 같이 개발하고 그랬으니까 이게 KF 십이 등장한 겁니다.
음. 네네. 음.
자랑스럽습니다 하면서 화면을 다 보여주면서 제가 한번 두 차례 봤어요.
네. 예. 음.
그러니까 자기들도 자부심이 있다는 거예요. 한국의 항공산업을 상당히 기여를 했다. 근데 그 전에 이제 이 미국의 방산업체, 대표 방산업체들이 뭐 하여튼 짠돌이다, 뭐 도와주지 않는다 그런 평가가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게 입증이 된 거예요.
음, 음. 예, 예. 음, 그러네요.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최근에 트럼프가 한국한테 피를 빨렸다.
<laughs>
그러니까 물건을 이제 뭐 이렇게 사, 뭐 하면서 그, 그 주고받고 하면서 절충교, 한국의 절충교.
자기들 우리가 주문하잖아요, 미국한테. 미국한테 한국이 미국한테 주문할 때 절충교역을 요구해서 도와준 게 대표적인 게 티오십이다.
네. 음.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있는데 이 절충교역이 한국이 좀 없애라.
어.
그냥, 그냥 사러 와라.
음, 음.
반대로 이렇게 기술 주는 것 때문에 결국 이렇게 성장한 거 아니냐, 항공산업이.
음.
케이에프 이십일의 상징.
너무 키워준 거 아니냐?
그 얘기 했었어요, 최근에.
음, 트럼프가.
트럼프가 아예 공개적으로 그건 뉴스 기사로 나와 있고.
예, 예.
그래서 이게 다 얽히고 설키고 설명을 제가 뭐 여러, 여러 가지 말씀드렸는데 어느 날 갑자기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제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건 아니다.
아유, 그럼요.
네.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이제 발굴 제가 한 거지만은 뭐 이미 그 먼저 정부 김영삼 정부 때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아주 롱 그 프로젝트, 긴 프로젝트로 이미 시작이 됐다는 거.
예. 음. 음.
그래서 의미, 의미가 여러 가지로 이제 우리 공군 전, 전력이지만은 케이에프 십육부터 해서 백이십 대, 뭐 나중에 백사십 대가 이제 이십 대 플러스 했으니까, 그리고 개량도 요즘에 다 이제 하고 있고, 야, 그 진정 이 케이에프 십육의 역할 그 당시에 시작한 게 상당히 중요한 거였구나.
네.
이 뒤돌아보니까 과거를.
음. 네.
그래서 뭐 의미가 좀 남다르더라고요. 네.
음, 맞습니다.
네.
자, 오늘은 이렇게 대한민국의 KF-21 보라매 전투기 첫 일 호기 양산 과정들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면서 어, 진정한 케이에프 이십일의 시작은 어디서부터였나, 이런 주제로 한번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원조, 뭐 기원, 뭐 이런 식의 어떤 과거를 알려드리는 거죠.
음,
왜냐면 너무 이제 이천일 년 시월 달에 너무 이제 그게 딱 못 박혀가지고 무슨 뭐 하나의 뭐 법률처럼 <laughs> 이천일 년 시월이라고 하는데 그 전이라는 게 아니라는 게 딱 입증이 되, 입증이 되고 뭐 또 화면에 지금 자료를 또 보여드리기 때문에 뭐 제 개인 주장이 아니라는 거죠.
음, 네네. 네네. 예, 맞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소식, 좋은 정보 들고 오셔서 감사드립니다.
하여튼 앞으로도 최대한 발굴 이런 걸 많이 해내겠습니다.
아, 그럼요. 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 힘 좀 써주십시오, 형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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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요. 앞으로도 좀 좋은 방송, 팩트 있는 방송, 솔직한 방송, 예, 슈퍼소닉 티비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유익한 방송 노력하겠습니다. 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